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 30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애굽, 이집트를 멸하실 계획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의 지역들까지, 그 도시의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열거하시면서 애굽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허투루 하시는 말씀이 아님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각 성읍과 도시들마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멸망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4절 제가 읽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에 이리로다. 애굽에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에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예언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애굽의 멸망의 애가를 부르게 하십니다. 그날이 가까워졌고 그 나라, 그 모든 주변 국가들까지도, 구스까지도 멸망의 영향력이 흘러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 터가 헐릴 것을 말씀합니다. 이렇게 되는 데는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사용을 하십니다. 처음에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패배하였고, 그 다음에는 페르시아 다리오 황제에 의해서 패배하고, 또 알렉산더에 의해서, 헬라 알렉산더 왕에 의해서 패배를 하면서 고대 애굽은 완전히 멸망을 하고 맙니다. 왜 이 큰 나라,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애굽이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되었는가? 첫째 이유가 13절에 있습니다. 자, 13절 함께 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놉 가운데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아멘. 첫 번째 이유는 우상들입니다. 우상들과 신상들.
혹시 아마 옛날 이집트 그 벽화들, 그 큰 피라미드 주변에 있는 그림들, 아마 여러 가지 다큐멘터리나 이런 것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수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애굽에는 거의 신백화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수많은 신이 있었고요. 바로 역시 그 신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간 노예살이를 하면서 이 400년 동안 그 신들의 영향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에 들어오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는 그 근성을 버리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이 애굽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둘째 이유가 18절에 있습니다. 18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합느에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치시겠다, 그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요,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강대국이었어요. 1000년 이상을 버텨온 고대 왕국. 그들이 그렇게 잘 살 수 있었던 것은 4대 문명의 하나인 나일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일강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만드셨고 그곳에서 애굽 사람들이 살도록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였고 자기들이 잘나서 자기 나라들이, 자기 백성들이 잘 살고 나라가 강한 것이고 경제력과 군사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한 나라를 이루었다라고 교만하였던 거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잘 살고 그러면요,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하나님을 떠남에도 불구하고 잘 살아요. 하나님을 안 믿는데도 강력한 나라가 되었어요. 이로 인해서 나중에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질문을 하죠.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나라들이 왜 이렇게 잘 삽니까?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강력한 권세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핍박을 당해야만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한 답이 시편 37편에 등장해요. 37편 1절 제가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심지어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도 그들이 세상적으로 볼 때는 잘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자도 되기도 하고 높은 권력에 오르기도 하고 심지어 그 나라가 잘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일본 보십시오. 뭐 99. 거의 99. 몇 프로인지 모르겠지만 거의 99%가 우상을 섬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나라들을 아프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삽니다. 잘 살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고 우리의 입술을 더럽히지 말라는 거지요. 시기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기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라고 할까요? 여러분, 요즘 뉴스 굉장히 시끄러운 지역이 있지요. 미얀마 지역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쿠데타가 일어났던 것처럼 똑같이 그런 아픔이 일어나고 있어요. 군부가 총을 쏴서 19살, 14살 학생들도 죽이고, 어떻게 같은 민족이 같은 민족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누고, 전쟁도 아닌데 자기의 백성들인데 자기의 나라인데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 너무하지 않습니까? 저 악한 사람들 어떻게 저 사람들 향해서 불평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우리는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시지요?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악인의 모든 행동과 말과 교만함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9절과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아멘. 악인들이 득세를 해서 그들이 권력을 갖고 부를 누리고 잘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지게 될 것이고 그들은 잠시 뒤에는 없어지게 될 것이고 그들의 자리를 자세히 살핀다 할지라도 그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상에서 드러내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 올려놓겠고 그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서 주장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멸망하게 했던 앗수르, 바벨론, 헬라, 페르시아 그리고 애굽조차도 다 그 즈음에요. 다 일어났다 사라지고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주전 700년과 주전 300년 사이 약 400년 동안 이 큰 나라들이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너무나 신기하죠. 그냥 역사 속에서 그랬나 보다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아쉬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들이 멸망할 것을 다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신기하죠. 정말로 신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나라들의 멸망을 예언하셨고 그리고 그대로 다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큰 나라라 할지라도, 아무리 부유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뜻대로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선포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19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 이 강력한 나라 애굽을 심판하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온 인류의 주인이심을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성경에 종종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표현은요, 내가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알게 하겠다. 내가 온 인류의 주인이심을 알게 하겠다. 만왕의 왕이 되심을 그 백성들로 하여금 알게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25절 26절에도 반복되어 우리 함께 봅니다. 25절 시작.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그들을 치실 것이고 그 백성들이 흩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만왕의 주인이 되시고 온 인류의 주인이 되심을 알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전 세계의 흐름 속에 생사화복, 나라의 생사화복, 백성의 생사화복, 한 개인의 생사화복까지 주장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 이유 없이 본인이 기분 나빠서 너 망해라가 아닙니다. 두 가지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우상과 교만, 그로 인한 하나님과의 멀어짐, 이로 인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며 기다리시다가 결국 심판을 하시는 거죠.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무서워하기도 하고요, 두려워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너무 무서운 것 같아 하면서 교회를 안 나오는 분들도 계시지요. 여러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요, 결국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참고 참으시다가 그러한 일을 일으키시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떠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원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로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것이 가장 첫 번째이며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에요. 신명기 6장 2절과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모든 세대를 의미하지요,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복 주시겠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게 하시겠다. 번성하게 하시겠다. 장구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벌 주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궁극적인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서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손들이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친밀하게 다가오셔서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고 이 어렵고 힘든 세대에 우리의 손을 붙잡아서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 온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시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나라가 온 세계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상을 멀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우리나라와 온 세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순절을 지납니다. 사순절 기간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록함으로 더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미얀마의 쿠데타로 인해서 죽어가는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하나님의 평화가 그 땅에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미얀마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자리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깨닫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친밀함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상을 섬기며 교만해지며 하나님과 멀어지며 쾌락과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이 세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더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라의 생사화복까지 주장하시는 천지만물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아버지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온 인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온 세계를 다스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한국교회와 온 세상의 교회들이 바로 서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주신 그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을 지납니다. 주님, 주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의 그 주신 그 말씀과 은혜를 새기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와 악이 녹아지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 미얀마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쿠데타로 인한 모든 어려움이 해결되고 그 백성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왕의 왕이시며 온 인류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 가정과 그 개인과 나라와 민족을 다스리고 계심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알기보다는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언제나 선한 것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온전히 겸손히 경외하는 우리 나라 온 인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예수님을 더 묵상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고난을 생각하며 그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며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미얀마에서 벌어진 쿠데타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이 죽어갑니다. 아버지여, 저 영혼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이 땅 가운데도 임할 수 있도록 미얀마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각 가정마다 일터마다 우리 제1의 교우들의 밟는 땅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저들의 삶 속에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